오늘 한화의 승리에는 여러 대기록들이 함께 따라왔는데요. 일단 선발 폰세가 KBO 리그 개막 이후 최다 연승 15연승과 함께 역대 최소 경기 200탈삼진을 돌파했습니다.
네, 대단한 선수인 것 같습니다. 우리의 눈높이를 너무 높여놓은 선수고 또 이렇게 긴장되고 또 대기록들이 많이 있는 경기였기 때문에 좀 충분히 긴장할 수도 있었거든요. 하지만 특유의 그 스마일로 또 완벽한 이 피칭으로 오늘의 또 역사적인 경기를 만들어냈네요. 네, 경기 시작하자마자 이 폰세 선수가 상대를 완벽하게 잡아냅니다. 특유의 또 퀵 체인지업으로 이 삼진을 잡아내고 또 여기서 또 포심의 힘뿐만이 아니고 다양한 이 변화구로 이 상대를 압도하는 이 폰세가 느껴졌습니다. 특유의 이 밝은 제스처, 또 압도적인 그런 이 파워들이 너무 잘 녹아난 그런 경기였고요. 저도 이제 98개, 99개가 딱 됐을 때 굉장히 폰세가 마지막 삼진은 200개를 어떻게 달성할까라고 이렇게 주목을 했었는데 한태양 선수를 상대로 해가지고 완벽한 포심을 바깥쪽으로 던져 넣으면서도 본인도 굉장히 기뻐하는 장면을 봤습니다.
네.
오늘은 이 김경문 감독의 이 천승도 달려 있었고 본인이 이 KBO 또 15연승의 또 대기록의 주인이기도 했었지만 제가 투수 관점에서 보는 203진을 가장 빠르게 잡은 이 폰세의 그 포심들이 너무 눈에 지금 들어오고 기억에 남거든요. 앞으로 이런 추세로 지금 뭐 탈삼진 페이스가 262개래요. 예, 그것도 충분히 가능하게 만들 이 폰세가 아닌가 이렇게 느껴집니다.
네. 262개면 KBO 리그 역대 한 시즌 최다 탈삼진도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. 계속해서 폰세 선수의 투구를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.